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방금 김경수의 이심 선고가 났습니다. 참으로 뻔뻔한 김경수 문씨 지지자들 그리고 문재인이죠. 어, 업무방해 혐의, 업무방해 혐의로 이 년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다. 그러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는 무죄가 선고됐다. 굉장히 찜찜하죠. 그죠? 지금 일 심에서는 업무방해 행위, 그 다음에 공직선거법 관리 위반으로 삼 년 육 개월을 때려버렸죠. 그죠? 그리고 나서는 보석이 됐고 일 년 팔 개월 동안 이 심을 재판장을 바꿔가면서까지 김경수의 무죄를 갖다가 기획하고 재판을 한 결과가 업무방해 혐의로 징역 이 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무죄. 업무방해라는 게 뭐죠? 킹크랩 사건. 그죠? 댓글 조작 사건이죠. 댓글 조작 사건인데 <coughs> 지금 그 드루킹 김동원이는 삼 년 삼 개월을 받았죠. 단순 드루킹 조작 사건으로 매크로를 돌렸다. 그런데 주범은 누구냐? 어? 만천하가 알다시피 김경수죠. 김동원이는 댓글을 조작해서 문재인의 당선을 도왔다. 어? 그런데 김동원이는 삼 년 삼 개월이고 김경수는 이 년형이다. 이게 뭐예요, 여러분? 이 년형이면 말입니다. 집행유예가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많습니다. 대법원 가면은. 대부분은 지금 다 김명수의 좌파들이 장악하고 있다. 굉장히 찝찝해요, 저는. 그리고 일 심에서 어? 업무방해 혐의로 이 년을 갖다가 그 때리고 법정 구속을 했잖아요. 근데 이 심에서는 풀어주고 왜 법정 구속을 안 느냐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어, 공직선거법 관리 위반에서는 법적으로 무죄다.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얼핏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김경수가 선거에 의해서 당선됐으므로 공직선거법은 반드시 우리가 징벌을 해야 할 것임에도 불구하고 무죄를 받았다. 그렇죠. 그런데 하나 또 위안을 삼는다면은 업무방해죄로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다는 의미에서는 첫 번째, 어?
선출직 공무원, 김경수는 선출직 공무원이죠. 우리가 선거에서 뽑은 도지사라는 놈이니까 선출직 공무원은 일반 형사사건, 즉 업무방해도 포함되죠. 일반 형사사건에서 금고 이상을 선, 선고받으면은 당선 무효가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대법원에서 업무방해 징역 이 년을 받은 상고심건을 파기환송을 해서 무죄를 때려라 하기 전에는 최소한 금고 이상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집행유예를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김경수는 피선거권이 박탈되어서 차기 선거에 출마를 못하게 되죠. 즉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는 출마 못한다. 이렇게 되는데 뭐가 문제냐? 김경수의 대법원과, 그렇죠? 좌파들이 어떤 작태를 벌일지 모른다 하는 것이죠. 업무방해 혐의로 지금 이 년형을 받았어도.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직선거, 아니 참, 저 업무방해 혐의에서 두 번째 의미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매크로를 돌려서, 매크로를 돌려서 선거 조작을 했다. 즉, 이십 대 대통령 문재인을 당선시킨 그 과정과 문, 김경수가 지방선거에서 도지사로 당선된 그 과정에서 김동원의 매크로, 매크로 조작, 댓글 조작 사건이 일어났다. 그렇죠. 그러면 마지막 끝은 어딘가? 이것도 역시, 역시 이것도 마지막 끝은 문재인이다. 정숙이가 경공모 찾으러 가자, 경공모 찾으러 가자 체육관에서 날뛸 때 문재인과 김경수가 알 정도면은 김경수, 아니, 김경수, 김정숙과 문재, 김경수가 알 정도면은 남편이 문재인이 못할 리가 없다. 그렇죠? 그러면은 매크로를 돌려서 대선을 갖다가 이긴 문재인이는 탄핵감이 된다. 여론 조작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죠. 가장 큰 문제가 이거죠. 그죠? 그리고 업무방해죄는, 어? 제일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공직선거법 위반, 이게 뭐죠? 어, 김동원이가 오사카 영사 총영사 자리를 줘라 하니까 김경수가 청와대 애들하고 상의해서 오사카 영사 자리는 안 돼. 센다이 가. 이러다가 김, 김, 김동원이가 뿔나가지고 이거 돌려버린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건 뭐 솔직히, 어? 여기서 무죄를 받아도 상관이 없지 않지만은, 그러나 그것도 대단한 사건이죠. 어? 댓글 조작하고 선거 조작을 한 애들이 메가 매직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이걸 왜 빼?
이게 희대의 사건이죠. 그죠? 지금 김경수는 티비를 봤는데 어, 이심 선고하고 나오면서 너무 뻔뻔합니다. 절반의 진실만 재판정에서 어, 선고를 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절반의 절반은 무죄다 이런 말을 하고 도정에 전념하겠다. 그러나 법원은 판단하기를, 법원장 이심 재판장은 판단하기를 김경수 네가 어? 드루킹 시연을 봤다는 그 자체가 묵시적 동의를 했다. 어? 그러므로 너도 공범이다. 이게 뭐냐면요. 대법원 판례에서 직접 행위를 실행하지 않아도 어? 관, 관람만 하거나 고개만 끄덕여도 공동정범으로 죄를 물을 수 있다는 판례가 있어요. 그걸 적용한 거죠. 억지로 풀어주려고 별 발광을 다 했죠. 이 정권이 문제, 이 김경수를. 그죠? 그 다음에 그 법원장이 판단하기는 댓글 작용으로 선거를 이용해서 선거에 악용하면서 용인할 수 없는 사건이다. 이렇게 해서 판단을 했는데 찝찝해요. 고고티비는. 얘가 일 심에서 이 심까지 가는 기간이 일 년 팔 개월 걸렸어요. 일 년 팔 개월. 대법원까지 가는데 또 일 년 팔 개월 안 걸리라는 법은 없어. 대법원에서 깔아뭉개면 되는 거야. 이 심이나 일 심은 심리심이 되게 많죠. 그죠? 심리심. 양쪽에 증인 부르고 참고자료 가져오라 그러고 일 년 팔 개월이고 재판장 바꿔버리고. 근데 대법원 가면 그 정도는 아니겠죠. 심리심이 아니고 법률심이니까. 대법원은 법이 제대로 적용했느냐 안 되느냐를 보는 곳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깔아뭉갤 수가 있다. 일 심에서 이 심을 가는 기간이 일 년 팔 개월인데 또 이 심에서 대법원까지 하는 경우 일 년 팔 개월이 걸리면은 김경수는 경남도지사를 다 해요. 일 년 팔 개월 후에 지방선거가 있으니까. 그리고 대법원까지 이걸 이 심에서 확실히 선을 그었어야 되는데 대법원까지도 간다는 게 어? 법정 구속을 하는 게 선을 긋는 거예요. 대법원까지 간다면은 중간에 또 무슨 김경수를 이용해서 또 무슨 공작을 할 것인가 그런 두려움이 든다는 것이죠. 고고티비에서는. 이 정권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정권이 아니잖아요. 지금 윤석열 검찰과 어? 문재인 정권 전체가 그 싸우는 모습을 보면은 그죠? 희대의 사건이야. 닭갈비 논쟁. 아주 치졸하고 유치하고 졸렬한 정권이죠. 김경수가 가가지고 드루킹 김동원 일당들하고 닭갈비를 먹었어. 열다섯 명이나. 어? 근데 김경수는 안 먹었다 그러고 드루킹은 먹었다 그러고 열다섯 명이나 먹고 닭갈비 영수증도 있다고 계속 드리는데 어?
닭갈비 먹고 오리발 내민 게 바로 누구예요? 김경수죠. 모든 게 이런 식이야. 얘네들은 모든 게 닭갈비 먹고 오리발 내미는 거야. 아주 기가 찬 정권이죠. 어? 아침에 속보를 뜨는 게 오전에 속보를 뜨는 게 오전이 아니야. 두 시에 그 재판이 이심 재판이 시작됐으니까 선고 재판. 그 바로 전에 그냥 드루킹 김동원이가 나는 김경수한테 오십 회 중 어? 드루킹을 보는 거 오십 회를 갖다가 드루킹 오십 회를 유알엘 등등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면 됩니까? 이걸 뿌려도 됩니까? 하고 사십칠 일을 확실히 김경수한테 보고를 했다. 그럼에도 김경수가 나오면서 하는 말이 뭐예요? 김동원의 말이 가짜다. 온라인 팬덤과 댓글 팬덤과 정치 지지자의 팬덤은 유사, 똑같다. 유사하다. 그러므로 그들이 김경수 항상 한 말이 아니에요. 온라인이나 지지자들이 자기들이 자발적으로 나를 지지했고 문재인을 지지한 것이지. 그렇죠? 자기가 그 사람들한테 이용을 당했을 뿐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아주 지저분한 정권이죠. 찝찝해요. 하여튼 김경수는 축하한다. 다음은 누구다? 문재인이다. 문재인으로 올라간다. 이게 대법원 선고를 김경수로 끝내면은 그래서 우리가 정권을 찾아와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가 정권을 찾아오고 문재인의 연관성을 반드시 밝혀야 된다. 드루킹 김동원이는 김경수의 당선을 위해서 한 게 아니고 문재인의 당선을 위해서 매크로를 돌린 거다. 이거는 국정원 댓글 사건보다 몇백 배, 몇천 배가 큰 사건이다. 국정원 댓글 사건에 지금까지도 재판을 받고 있고 김관진이나 윤, 그거 뭐야? 어? 윤 누구야? 갑자기 또 생각이 나네. 어, 조윤선이나 어? 김기춘이나 모든 사람들이 지금 들려가고 갖고 감옥에 살고 있는데 왜 얘네들은 이렇게 대리를, 대, 대로를 활보하게 만드는가? 반드시 정권을 찾아와가지고 문재인을 집어넣어야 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고TV 여명이었습니다.